사랑하는 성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이 시대가 찾는 명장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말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손자병법을 쓴 손무가 장수를 세 부류로 나누었습니다. 하나는 지장이요, 또 하나는 용장이요, 또 하나는 덕장이라 말했습니다. 용장은 항상 나를 따르라 하는 리더십으로 능력이 출중하고 두둑한 배심을 가진 용맹과 강한 리더십으로 군사들을 선두에서 이끌어가는 카리스마를 가진 지도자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삼국지에서 나오는 장비와 같은 인물이라고 말을 했고, 두 번째 지장은 싸움에 있어서 대처할 상황을 파악하고 예측하고 분석하여 전략을 세우는 전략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제갈량과 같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덕장입니다. 덕장은 많은 사람들을 따르게 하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이미지의 소유자로서 그 덕성에 감동이 되어 지장과 용장들을 자기 우군으로 삼을 만큼 존경받는 지도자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유비와 같은 인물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세 가지의 모두의 리더십에 걸맞는 역사적인 인물을 꼽으라 한다면 역시 충무공 이순신 장군을 떠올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분은 훌륭한 덕장이면서도 엄격한 원칙과 용맹을 갖춘 지도자라고 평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세에 이러한 지도자가 없으므로 나라가 하나 되지 못하고 분열되고 후손들에게 본이 되는 리더십을 물려주지 못하는 안타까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이 시대가 찾는 명장들이 꼭 나오기를 기대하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